누굴 먼저 죽이고 싶은 거죠?
너네 딱대.
내 들고 다니면
짜잔! 캬!
뭐야, 너무 귀엽잖아요, 크크.
촤! 저 오늘 과녁에다가 캠 설치하려고 약간 싼 거 삼만 원짜리 게임 캠을 해봤거든? 이거가 색을 더 잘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잠깐 설치했다가 화질이 개구려가지고 다시 로지텍으로 바꿨습니다. 이거 보면은 서브캠을 설치를 했거든요. 보이지 않던 무언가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할 거야. 정리가 안 된 원판이라든지 정리가 되지 않은 이게 벨트라든지, 대신 덤벨은 다 정리했어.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한 총은요, 이것은 길 가다 뽑았습니다. 이건 쿠팡에서 밀수한 성인용 총입니다. 그리고 두둥탁! 한국군 제식 소총! 가스건은 위험해서 안 샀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캠이 짧아요. 여기 앞에다가 과녁을 두고 저 뒤에서 제가 엎드렸어! 앉았어! 탕! 탕! 그러면은 이제 한번 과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누굴 먼저 죽이고 싶은 거죠?
너네 딱대. 자, 그러면 십사 세용부터 한번 언박싱 해볼까? 이거 커팅이라고 이렇게 걸려있는 거 촉 하고 자르는 뽑기 기계 있거든? 지나가다가 했는데 한 번에 돼가지고 가져왔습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우와! 자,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의 총입니다. 한창 이렇게 돼 있다. 근데 다 플라스틱이라서 사실 이게 조금이라도 이제 쇠로 돼 있거나 이랬으면은 좀 묵직하니 그건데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어? 이거 그거는 없나 본데? 어? 이거 장식이네. 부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이시죠? 네. 커스터마이징 완료. 그러면 이것은 엠 팔천. 짜잔. 이것은 이제 십구 세 이상 성인용이고요. 성인용은 십사 세용보다 훨씬 강합니다. 웬만해서는 이제 플라스틱인데 중간중간에 쇠가 있습니다. 이거는 있어, 세이프티가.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안 됩니다. 이게 과연 정확성이 있을지는 난 모르겠거든? 쵸단은 과연 웨폰 마스터의 길에 오를 수 있을 것인가? 맞출 수 있긴 할까? 야, 나 안 보이는데 저 십이? 아, 난 늙었나봐. 어쩜 좋아? 일단은 십사 세용 총을 그냥 아무데나 갈겨보겠습니다.
준비된
어디 맞았어?
뭐야 이거? 뭐가 맞아? 어, 맞는, 맞고 있어. 어, 맞았는데요? 야, 잘 맞췄네. 그래도. 어, 야, 잘 맞췄는데? 하나, 둘, 셋. 어, 구 점! 이번엔 십구 세용 총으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데나 쏨. 와! 야, 이거 센데? 아니, 느낌이 다른데? 와, 이거 근데 진짜 느낌이 다르다. 그냥 누를 때 힘이 들어가. 이거 다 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아무거나 물건 세워놓고 맞추기.
평소부터 벼르고
아니야, 저 평소에 벼르고 있던 투수 없어요.
게 아니면.
짜잔! 캬! 어디 보자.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무언가를 찾습니다. 립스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도 한번 해볼까? 아, 얘가 훨씬 쉽다. 얘는 누르는 힘이 좀 있어서 그렇지. 하나, 둘, 셋. 백 발! 어, 맞췄는데 안 넘어지네. 아, 나이스.
어차피 이렇게 쏠 거면 저.
아! 과녁은 티가 안 나잖아. 이 친구들이 티가 잘 나서 좋네. 립스틱에 뚜껑 올리고 뚜껑만 맞추기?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따단 따단. 더 작은 거 없냐? 마지막으로 작은 무언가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펜 뚜껑. 어? 웨폰 마스터! 뭐 어떡해 이거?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총은 나중에 동그란 과녁이 있는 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한국군 제식 소총. 오, 이게 개머리판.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건가? 오케이, 탄창까지 꽂고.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와, 근데 나 처음 잡아봐. 벤치하기 좀 이상한데. 이렇게? 이렇게? 웅크려요? 오, 앉았어. 이렇게 해서 여기다 잡고 이렇게 잡고. 오. 우와.
우와, 음. 자, 자, 여러분들 땅 따먹기 들어가겠습니다. 투수 이름 맞춰서 맞으면 밴. 팔 점 오 축 상당에 한 자리 분양 신청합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여긴가? 하얀색으로 해야겠다. 영도전에 분양 신청했어요?
제가 제일 먼저 분양 넣는데
야, 재밌게 니병빵으로 가자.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년도 넓이는 난이도로 맞추는 것.
야, 부셔졌어! <laughs> 근데 이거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영구밴? <laughs> 처음 세 번은 닉네임, 마지막 두 번은 밴. 좋았어. 누구 닉변 시킬지 알겠어. 첫 번째 발. 에? 여기 맞았는데? 권총으로 해야겠다. 십 점과 구 점 사이 맞았거든요? 닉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밴빵 두 개 할까? 항문님 걸림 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단. 그러면은 총기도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아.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되갚으니 오 카미여, 나를 당신 곁에 두시오. 성인들 중에 세우소서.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기 피도 쏟게 하리라. 그것이 신의 뜻이라. 모니터링 하시죠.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되갚으니.
Boo! You suck!
운동할까? 근데 일단은 제가 치워야 돼요, 이거를. 이게 운동일 것 같은데? 탄피 줍기?
Black cat creeping through the forest. Hey, the bumpy toe, jump aside. Black cat sneaking through the forest. A vulture circles the.